이야기, 낱말 이야기 팔백십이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어, 제목 읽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책 제목에 대해서 어, 몇 주 전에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가끔씩 어, 우리 조상들이 남긴 아주 좋은 책이라든지 또는 우리가 지금 막 이 시대에 좋은 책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어떤 책의 제목을 읽는다, 정말 수박 겉핥기식이죠. 뭐 그런 단편 지식을 얘기하는데, 이번 시간은 다산의 저작 중에 일표이서, 표 하나와 서로 된 두 가지 책, 세, 이렇게 해서 세 권의 책 제목을 한번 여러분과 한번 같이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만드는 영상은 그렇게 어떤 체계가 있다든지 또는 깊은 사상이 있다든지 그런 영상이 아닙니다. 아주 어떻게 보면 초등학생 또는 중학생 정도의 낱말, 한자어에 대해서 어, 우리가 공부하고 어, 막 그런 낱말을 한번 검토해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좀 가벼운 마음으로 어, 대하셔도 된다. 듣고 잊어버리셔도 상관없을 정도. 그렇지만 알고 있으면 조금 유익할 만한 것들을 제가 어, 앞으로도 계속 챙겨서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네, 다산 정약용에 대해서 오늘 조금 설명을 어, 같이 나누고 싶은데요. 천칠백육십이 년에서 천팔백삼십육 년이다. 아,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서울에서 보면 일이공 다산콜 재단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우리가 다산선생, 다산 정약용은 위민, 백성을 위하는 막 그런 것이 굉장히 있죠. 그리고 청렴하다, 또 창의적이다, 막 그런 정신을 본받아서 아마 서울시에서 행정혁신을 이루기 위해서 이제 만드는 게 막 다산콜이라는 게 있다. 이것은 이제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뭐 자주 이렇게 접하는 이제 그런 문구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어, 다산 선생은 상당히 위민을, 어, 백성을 위하는 그런 마음이 많았던 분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오늘 다룰 것은 사실은 일표이서입니다. 경세유표가 하나 있고 목민심서, 흠흠심서에서 일표이서, 이것을 어, 뜻이 무엇이냐, 뭐 안다면 알 수 있지만 또 한꺼풀 더 어, 들어가면 어, 조금 더 자세한 것이 나올 수 있다. 아, 그리고 어, 이것이 이제 여유당 전서에 다 실려 있다. 그렇죠? 어, 다산 선생의 어떤 전집이 여유당 전서인데 이러한 낱말들의 뜻을 한번 살펴보겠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낱말 뜻 들어가기 전에 이제 다산의 호에 대해서도 한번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보면 어, 다산 선생의 대표적인 호는 다산이에요. 그렇죠? 정약용의 대표적인 호는 다산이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호라고 합니다. 아호. 아호를 오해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를 아동이다, 어린이다. 그래서 어릴 적 부르던 이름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것은 아니에요. 네, 그것은 아니고, 어, 여기 아는 아주 우아하다, 고아하다. 아, 그래서 문인이나 예술가 따위의 호나 별호를 높여서 이르는 말이다. 네, 그래서 이 아자는 어, 어린이 아자가 아니다. 아동할 때 아자가 아니다 하는 것을 알아주시고요. 자, 대표 호가 많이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이제 다산이고 사암이고 열수다. 사암과 열수는 아, 들어보지 못한 분도 계시겠습니다만 조금 스토리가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다산의 호와 관련돼서. 네. 자, 많은 것 중에 세 개 대표적인 것, 다산, 사암, 열수가 있는데, 다산이라는 호는 다 아시다시피 어, 강진에 유배할 때 머물렀던 다산 초당이 있는 만덕산이라는 산이 다산이다. 다라는 것은 차를 뜻하죠. 차밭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만덕산의 명물인 차, 그 차밭에서 따온 호다. 네, 그래서 다산 초당을 거기에 만들었죠. 근데 이것은, 이 호는 본인이, 어, 정약용 선생 본인이 직접 썼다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이 많이 썼다. 또 후대 지금 우리가 많이 쓰고 있다. 정작 본인은 그렇게 많이 쓰지 않았다. 막 이렇게, 어, 얘기를 합니다. 어, 그리고 또 이제 두 번째 사암이라는 것은 사자는 기다린다는 뜻이에요. 다산 선생의 그 저서에 보면 기다린다는 뜻의 사암이라는 호를 많이 썼다. 아. 그리고 자기 스스로 쓴 묘지명, 자찬 묘지명에도 사암 정약용 이렇게 기록이 돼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세 번째 열수라는 것은 유배, 유배를 십팔 년 동안 유배를 당하고 이제 오십칠 세에 고향으로 돌아와서 다시 십팔 년 계시다가 일흔다섯 세, 칠십오 세에 이제 타계를 하셨는데, 고향에 계실 때, 고향에 돌아와서는 이 십팔 년은 열수라는 이 호를 더 많이 썼다는 그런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 열수라는 것은 이제 한강을 뜻하는 다른 이름이다. 이렇게 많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다산을 여유당, 여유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유당 전서라는 것도 있는데, 여유당은 이제 집당자처럼 당호입니다. 당호. 예, 당호라는 것은 당우의 호다. 집당자, 집우자요. 둘 다 집입니다. 집 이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그리고 이제 호를 가리킬 때도 쓴다. 어, 어, 이 당호가. 예. 그래서 본명이나 자 이후에 쓰는 이름, 우리가 앞에서 말씀드린 어, 아호다 할 때, 어, 당, 당호나 뭐 아호나 같이 쓰기도 한다. 이렇게 되겠죠. 뭐 유명한 당호는 사임당, 사임당, 신사임당, 사임당 신씨, 그리고 난설헌, 허난설헌 할 때 헌도 이제 처마헌이죠. 그래서 이것, 이것은 다 당호에 해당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다산은 당호를 여유당이라고 했는데 왜 그렇게 했느냐 하면 다산에 이제 여유당기가 있다. 여유당에 대해서 기록한 것이 있다. 그것은 이제 노자의 도덕경에 나오는 문장에서 따온 것이다. 그래서 다, 어, 여유당이라고 한다. 여유라는 것이 있죠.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그 박승무 선생이나 뭐 이런 정혜렴 씨가 쓴 이런 책에 보면 이, 이것을 해석하기를 여여, 여라는 것이라는 것은 겨울에 냇물을 건너는 듯하다. 겨울에 냇물을 건너는 듯하다. 여라는 것이, 그죠? 그리고 유여, 유라는 것은 사방이 두려워하는 듯하거라. 유라는 것은 사방이, 사방, 그렇죠? 이 두려워하는 듯 한다. 그런 뜻으로 어, 여유당이라는 것을 적었다라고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여라는 것은 의심이 많은 동물을 가리키는 것이다. 또는 유라는 것은 겁이 많은 동물을 가리키는 것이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분은, 어떤 분은 이제 여라는 것은 망설인다는 뜻이에요. 망설이기를 겨울에 시내를 건너듯 할 때 상당, 겨울에 시내 건너듯 상당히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어, 유라는 것은 겁낸다. 겁내기를 사방 이웃을 두려워하듯이 겁낸다. 이런 뜻으로 어쨌든 여유당이라고 했다. 당호를, 그렇죠. 여유당 전서는 어, 천구백삼십사 년에서 삼십팔 년, 이것은 이제 일제시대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어, 돌아가시고 오랜 이후에 이제 한 백 년이나 지났나요? 그때 이제 만들었다. 목적은 뭐냐? 정약용 서거 백 주년 기념사업의 일환으로 산재되어 있던 정약용 저술들을 전집의 형태로 묶었다. 그래서 당호를 써서 여유당이다. 굉장히 많죠? 백오십사 권의 칠십육 책이다. 아주 많은 이렇게 저작물을 어, 남기신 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여유라는 말을 보니까 사실은 좀 생각나는 게 있어요. 낭패다, 교활하다, 유예다. 네, 여기 앞에서 나온 여유라는 게 나왔죠. 이게 다 어떤 상상의 동물들이다. 예, 여기에 여는 앞에서 여유당의 여는 의심이 많다. 뭐 유는 겁이 많은 동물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우리가 낭패라는 것은 아, 낭패다. 일이 잘못됐을 때, 그르쳤을 때 하죠. 그래서 낭이라는 것은 뒷다리가 짧거나 아예 없고, 패라는 것은 앞다리가 없거나 아주 짧은 동물이다. 그래서 각각은 혼자 행동을 못해요. 떨어지면 아주 그건 안 돼. 아무것도 안 돼. 그래서 둘이 붙어 다녀야 된다. 그래서 낭패란다. 다 상상의 동물이다. 그래서 어, 짐승을 뜻하는 이 글자가 들어갔죠. 큰 개견. 교활하다는 말도 마찬가지예요. 교활하는 것도 동물이다. 교화활이 어떤 호랑이를 만나면 몸을 이렇게 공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호랑이 뱃속에 들어가서 그 내장을 뜯어먹어서 호랑이를 죽게 만든 후에 나온다. 그것이 교활의 어떤 어, 원래 이제 관련이 되는 것이다. 유예한다. 여기서 우리는 오늘은 여유가 했지만 유예, 예라는 것도 있는데, 유는 의심이 많아 조그만 소리에도 바로 숨어버린다. 그리고 얘는 몸집이 커서 굼뜬다. 그래서 유예다, 유예한다. 네. 앞에서 보면 여유에 보면 사실은 유는 겁이 많다고 했는데 여기에서 유는 또 의심이 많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막 조금씩 다릅니다만 이러한 어, 여유당의 여유와 낭패, 교활, 유예에 나오는 동물들의 이름이 어, 좀 특이하다 해서 제가 생각이 나서 가져와 봤습니다.
자, 이제 일표 이서, 예, 표 하나와 서가 두 개다. 이게 다산의 삼 대 저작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경세유표, 목민심서, 그렇죠? 흠흠신서. 네. 여기에서 우리가 뭐 느낄 것은 유표가 뭐냐라는 것. 그리고 왜 심서라고 했느냐. 그리고 또 왜 또 신서라고 했느냐. 물론 경세와 목민과 흠흠이란 말도 물론 당연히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한번 두고 어, 중점을 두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경세유표. 경세라는 것은 세상을 다스린다는 것이죠. 네, 세상을 경영한다. 어, 세상을 다스리는 것이다. 표라는 것은 무엇이냐? 마음에 숨은 생각을 적어서 임금에게 올리는 글이다. 네, 임금님께 올리는 글을 표라고 한다. 어, 유명한 표가 있죠. 어, 제갈공명의 출사표. 예, 그것이 이제 표다. 그러면 이제 유표는 뭐냐? 유는 남긴다는 뜻이죠. 유표는 신하가 죽음에 임박하여 죽어서도 그 임금을 잊지 않겠다는 의리와 올바른 치도, 예, 올바른 치도의 구현을 위해 임금에게 올리던 글이다. 그러한 마음으로 쓴 것이 경세유표다. 네, 어, 다산이. 그래서 이것은 이제 조선 순조 때 다산과 정조는 사실 짝이 잘 맞았는데 어쨌든 어, 초기에는 맞았는데 나중에는 막 오랫동안 헤어져 있었습니다만 어쨌든 그 다음에 순조 때 정약용이 관제개혁, 예, 관제, 어, 나라 기구의 개혁과 부국강병을 논한 책이다. 네. 관제에 관한 고금의 신뢰와, 신뢰와 정치의 폐단을 지적하고 개혁에 대한 견해를 기록한 것이다. 마흔네 권에 열다섯 책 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경세유표는 어, 유표다, 표다, 임금에게 올리는 글이다. 나라를 이렇게 다스려야 됩니다 하면서 참, 어, 마지막이라는 뜻으로, 어, 이렇게 유표라는 그런 의미를 해서 남겼다. 이렇게 되겠죠. 이제 목민심서다. 목민이라는 것은, 목이라는 것은, 어, 친다는 뜻이에요. 소를 친다, 양을 친다, 양떼를 친다. 네, 칠목자, 목동, 목축, 목사님 할 때 목사. 네, 회초리를 가지고 치는 거예요. 그리고 인도하는 것이에요. 민은 백성을 뜻하죠. 백성을 이렇게 다스린다. 어, 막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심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것은 조선 순조 때, 네, 앞, 앞에서도 이제 경세유표도 그랬습니다만, 어, 정약용이 이제 지은 계몽도서다. 지방 관리들의 폐해를 없애고 지방 행정의 쇄신을 위해 옛 지방 관리들의 잘못된 사례를 들어 백성들을 다스리는 도리를 설명한 것이다. 네, 백성들을 잘 다스려야 된다. 관리라는 것이. 그렇죠. 그래서 목민이라는 것은 임금이나 또는 고을의 원, 고을의 원님이 백성을 다스리는 것이다. 근데 어, 잘 다스려야 되겠죠, 물론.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조선 후기에는 상당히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습니다. 네, 정치적으로 이렇게 어, 치민을 하는데 논란이 있었는데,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어, 그래서는 안 되겠다 생각했겠죠. 그래서 심서를 남겼다. 왜 마음심이 들어갔느냐? 그것은 심서라고 한 뜻은 뭐냐?
다산, 어, 자신이 목민을 잘 할 마음이 있었겠죠. 네, 목민할 마음은 있었지만은 몸소 실천할 수 없어서 오랜 기간 유배를 당했다. 그래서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정말 안타까움이라든지 이런 것을, 어, 있었기 때문에, 어, 심서라고 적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산이, 어, 물론 조그만 저 지방관하고 그리고 암행어사로서도 이렇게 지방을 다니고 했습니다만은, 어, 어쨌든 정말, 어, 목민을 잘 하고 싶었는데 본인에게는 그렇게, 어, 기회가 별로 없었다. 아, 그래서 자기의 그 애틋한 마음으로 만든 책이기 때문에 심서라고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흠흠신서. 흠이라는 것은 삼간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또는, 어, 임금, 왕이 직접 어떤 행하는 것을, 어, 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도 흠정역, 어, 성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영국에서 왕의 명령으로 성경을 번역했을 때 그것을 흠정역이라고 한다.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흠흠은, 흠 자체는 이제 삼간다. 그래서 흠흠은 삼가고 또 삼간다. 그리고 이것은 또 심서가 아니고 신서다. 네. 형벌, 형벌일을 맡은 벼슬아치들이 유의할 점에 관한 책이다. 간행은 순조 이십이 년에 됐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책을 보면 사실은 조금 어렵습니다만 원나라에 있었던 어떤 무원록이라는 책과 명나라의 대명률이라고 있죠. 어, 그것을 조선의, 어, 선민적이고 민본주의, 선민이라는 것은 백성을, 민을 우선한다, 앞세운다. 그리고 어떤 민본, 백성을 근본으로 삼는다. 그러한 법치군주제 정신의 형태로 재해석한 저서다. 재해석이 했기 때문에 신서라고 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무원록과 대명률의 차별성이 담긴 애민적 정상창작이다. 상당히 어렵죠. 제가 만든 말은 아니고 좀 인용을 해왔는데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형법 관련 규칙을 유도하는 내용이 특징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흠흠신서다. 네. 애민사상이 많이 들어가 있다. 네, 오늘 다산, 예, 다산이라는 호, 그리고 다산 정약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유당이라고 했다. 여하고 유하다. 의심스럽고 조심스럽다. 그런 마음으로 살았다. 이것이겠죠. 일표, 네, 경세유표는 일표다. 이서는 목민심서와 흠흠신서다. 어. 왜 유표를 했느냐? 왜 심서라고 했느냐? 왜 신서라고 했느냐? 라는 것을 한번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